애기가 타이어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타이어의 경화 현상이 일어났네요. 애기가 타이어 옆면에 있는 날짜와 주수를 봅니다. 날짜가 오래된 타이어네요. 애기의 타이어는 십팔 년 오십 주에 생산된 것이네요. 애기는 타이어의 수명에 대해 검색해봅니다. 타이어의 수명은 오 년이네요. 하지만 애기는 남은 마모가 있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애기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계기판에 공기압 경고등이 뜹니다. 애기는 즉시 근처 주유소로 가서 타이어에 공기압을 넣습니다. 하지만 공기압이 금방 빠져버리는 바람에 다시 공기압을 넣으러 갑니다. 지속해서 타이어의 공기압이 빠지자 애기는 엣지타이어를 방문했습니다. 엣지타이어의 직원은 타이어가 바람, 햇빛에 의해 타이어가 삭았기 때문에 공기압이 계속 빠지고 있는 것이고 제때 타이어를 교체해주지 않으면 주행 중 타이어가 터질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타이어를 교체한 아기는 큰 사고가 안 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웃으며 집으로 돌아갑니다.